안녕 여러분, 오늘은 크리스마스 전에 이제 연휴인데 회사에서 오늘 전사 휴무를 줘가지고 오랜만에 머리를 좀 하러 가려고 합니다. 일단 제가 바지 수선 맡길 게 있어서 이걸 먼저 맡기고 노트북 가지고 나왔거든요. 쉴 수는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일단 일은 조금 재택처럼 하면 될 것 같아서 노트북 챙겨서 카페에서 좀 일하다가 미용실 예약 시간 되면은 가려고 해요. 아침에 운동은 갔다 왔습니다. 바지 맡기고 스타벅스로 가보겠습니다. 미쳤어. 너무 예뻐. 안녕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어제 머리 그렇게 마음에 들다고 해놓고 제가 정신없고 그래가지고 제대로 얘기를 못했는데 머리 색깔은 요렇게 약간 애쉬빛으로 톤 다운을 싹 했는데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지금 아침 8시, 9시 정도 됐는데 오늘 아침에 라이브가 있어가지고 출근을 좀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고 입술을 바르고 이제 택시 불러서 강남역이어서 다행히 집에서 가까워요. 그래서 얼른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출근하고 오랜만에 서연이 만날 거거든요. 그래서 갔다가 점심 먹고 그렇게 들어올 것 같아요. 여러분 머리 어때요? <laughs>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늘 지금 어제 클리닉하고 못 감아가지고 머리 스타일은 좀 눌려갖고 이상한데 가봅시다. 출근! 어제보다는 훨씬 덜 춥긴 한데 그래도 춥긴 추워요. 어제는 진짜 추웠고 오늘은 그래도 버틸만 해요. 택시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 집 앞에 맘스터치 생겼다요? 저 맘스터치 되게 좋아하는데. <laughs> 아으, 기사님 빨리 와주세요. 추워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출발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강남역 쪽이거든요.
아, 강남역 쪽이시죠?
네.
근데 왜, 알겠습니다. 내비 데려갈게요.
네. 줄였어.
아, 그래 너무 짱이다 진짜.
뭐가 짜증나.
아니 짱이지 그 정도면은.
아, 짱이라고?
응.
그런 거 알지?
어, 아 근데 진짜 많이 빠졌어.
살 많이 빠졌습니다. 서연이가 살 엄청 많이 빠졌대요.
동네방네 소문내도 될 것 같아. 더 소문내. 맨날 올려.
원래 계획은 갔다가 사무실 들러가지고 화장품 좀 챙겨가지고 오려고 했는데 너 회사 사무실 어디지?
어. 아. 아, 뭐 또 시간이 없는데. 아, 자연 친화적인 천.
야, 너무 예쁘다.
진짜?
응. 고마워, 서연. <laughs> 빡빡소년단. 얘가 방탄소년단 빡빡소년단이래. 지도 아미였으면서.
잠깐 몸 담갔다가. 먹어야지, 알지?
맞아, 맞아.
음.
맛있어?
근데
어제 데이식스 콘서트 갔다 왔대요. 미쳤죠? 아, 왜 이렇게 주물했어?
어쩔 수 없었어.
<laughs> 아니, 이거 화면을 찍은 거잖아, 그지?
응, 진짜 잘생겼지? 내가 보다 너무 잘생겨가지고 손 이렇게 했고 이렇게 보고 있었어.
근데 누구랑 결혼할까? 여러분, 전 서연이 만나고 잘 놀다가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보니까 생리 딱 느낌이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딱 집에 오니까 생리가 시작해가지고 조금 쉬다가 일어났습니다. 오늘 하루가 벌써 다 갔는데 4시 반이에요. 그래서 배고파서 요거 참치 묵은지 김밥을 시켰습니다. 양이 되게 많다. 이거 먹고 운동 갈까 생각 중이에요. 아침에 운동 못 가서.
오늘 원래 연어동에서 아니 <laughs> 회기동에서 연어덮밥 드시려고 했는데 갑자기 오셨어요.
연어 덮밥을.
이럴 줄은 몰랐어. 살아있다는 게 두렵고 버겁긴 하지만 견딜 수 있어. I ain't joking, baby. Can't you see in my eyes that I'm loving you, baby? Why don't you feel it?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런 나보다 나도 신기해. 괜찮아, 예전엔 널 보고 있다 보면 마음이 편해져, 뭔가 따뜻해져. 아직도 웃는 얼굴이 예쁘네. 말이야, 아직 그리워하고 있는 걸 눈치를 챌까봐 다친 밥을 먹고 너에게로 무슨 얘기를 해도 다 들어줘서 고마울 뿐이야. 살아있다는 게 두렵고 버겁긴 하지만 견딜 수 있어. 사랑이 있다면. 너와 난 같은 길을 걷다가 해도 그 어떤 것도 상처받을 수 없어. 절대 부서지지 않는 무대 부터 이렇게 된 걸까? Alright. 다 털어놓고 다 내려놓고 I feel like I became a zombie. 머리와 심장이 텅 빈 생각 없는 허수아비. 너 다가가려고 하면 난 어느 사이에 사라져는 샤게. 나도 신기해 아픈 게 사랑해. 네가 변했죠. 적어도 하루 한 번 네가 필요해. 있을 때 행복했던 날들이었나. 잠들기 전에 눈을 뜨자마자 말해주면 너 생각이 난 말해보는 거야.
고마워 진짜. 이거는 오케이. 그러면 우리 다 여기 한마음 한뜻으로 모인 거.
않을 거면 풀어줘. 보이는 떠나래 꿈도 꾸지 말라 해. 만날 일은 없다 해. 내가 살아왔던 세상이 너로 인해 Why does I get this way? 나만의 노래성 너란 태도를 말게. 사람들 발걸음처럼 계속 정신없이 얽히고 섞인 채 복잡한 머리. 이제 너무 익숙해. 이걸로 풀린다면 다시 준비. 오늘은 난 살아가 내일은 내가 해. 마지막 날 네 손에 가득 남겨둘게. 많이 기다려왔어. 너도 그랬을 거란 믿어. 오늘 이야기 매일같이 열려들보면서 솔직히 말해서 지금이 여기까지 말해서 다 나는 알았지. 오늘이 여기 나도 못 받아라 기다렸어.
오늘 아니요, 지금 뒤에 있으면서도 무슨 말을 할지 전혀 생각을 안 했습니다.
3일 동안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밤 모두 go free하게. 오늘 밤은 let it go free하게. 오늘 밤 있고.
잊지 말아줘. 간직해줘. 네가 나 느낄 수 있게.
아 맞아. 지금요, 미국, 외국, like not.
너무 웃긴 거 아니에요? <laughs> 새마을 비트. <laughs> 아, 진짜. 장화 신었는데 무색해. 장화가 지금 장화 신는 건 잘했네. 와우, 진짜 눈 싫어요. <laughs> 눈 싫어. 와, 여러분 진짜 이렇게 눈 많이 오는 거 엄청 오랜만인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은 여기 빨래가. <laughs> 여러분 오늘은 23년 마지막 날이고 나이가 들수록 이런 거에 좀 감흥이 없는데 아침에 천국의 계단 한 40분 정도 타고 웨이트도 조금 하고 그리고 집에 왔습니다. 제가 원래 올해 55kg를 만드는 게 목표였는데 아쉽게도 지금 57kg 초반에서 고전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눈바디는 꾸준히 보고 있는데 이런 옆구리살 같은 거가 찌면은 확 뚱뚱해진 게 티나거든요. 운동 갔다 와서 지금 이제 정리해야 될 거 좀 하고 오늘은 부산 브이로그를 꼭 편집해서 내일 업로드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오늘은 집에서 열심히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곰국에다가 밥 해준다고 해서 그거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머리가 지금 엉망이기 때문에 모자 쓰고 밥을 먹겠습니다. 밥 먹는 거 깜빡하고 못 찍고 지금 이제 샤워하고 영상 편집하려고 디카페인 커피 하나 내려서 먹으려고요. 아침에 헬스장 갈 때 커피를 한 잔 먹어가지고 그 캡슐 디카페인 있어서 그걸로 내렸어요. <laughs> 얼굴이 너무 별론데 어쩔 수 없어. 이게 나야. 오늘은 진짜 부산 브이로그를 올려야 될 것 같아서 지금 반 정도 했고 제가 여행 영상에는 인트로를 항상 넣으려고 하거든요. 그런 거 감안하면은 오늘 진짜 쉬지 않고 편집하면은 내일 저녁엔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내일은 제가 집에 있기 싫어가지고 밖에도 좀 갔다 오고 그리고 화장품 정리를 진짜 꼭 해야 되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 다 마무리하는 게 목표입니다. 어제 그 이뮨베이크 샵에서 케이크 포장해왔거든요. 아니 저 여러분 비건 gluten free bake 파는 곳들 약간 그런 거 콘텐츠로 만들어 볼까? 근데 다 모으려면은 한 달은 걸릴 것 같아요. 지역이 한 곳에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서울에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런 비건 이런 거를, 비건 베이커리 이런 거를 인스타에서 몇 번 서치를 하니까 저한테 그 비건 <laughs> 베이커리 창업 관련 그 sponsored 광고 <laughs> 이런 게 뜨더라고요. 그게 요즘 대세이긴 한가 봐요. 사람들이 이제 몸에 좋은 거를 많이, 몸에 건강한 거를 좀 많이 찾다 보니까 그런 창업도 약간 그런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아, 난 이때가 제일 행복해. 운동하고 집에 와서 영상 편집하고 그럴 때. 이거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아, 제가 여러분 이번 올해에 55kg를 만든다고 <laughs> 여러분들한테도 굉장히 좀 이렇게 선언을 했는데 아쉽게도 못했어요. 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안 되더라고요. 1월 목표 다시 55kg 만들기 해보겠습니다.